세타가 2사분면의 각이다. 그때 2분의 세타는 몇 사분면의 각인가? 세타가 2사분면의 각이면 좌표 평면에서 동경의 위치가 2사분면에 있다는 건데, 2사분면에 있다는 건 시초선을 출발한 동경이 90도랑 180도 사이에 있다라고 하면 안 된다고 했지. 왜냐면 동경이 시초선을 출발하고 나서 몇 바퀴를 회전한 후에 여기까지 왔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세타가 2사분면의 각이라고 한다면 세타는 반드시 2n파이 더하기 90도에서부터 2n파이 더하기 180도 사이 이렇게 놔야 된다라고 했었지. 세타의 범위가. 그럼 2분의 세타는 전체 어떻게 해주면 돼요? 다 이렇게 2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럼 얘는 n파이 더하기 45도 2분의 세타 n파이 더하기 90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n에다가 0을 대입을 하게 되면, n에 0을 대입을 하게 되면 2분의 세타는 45도에서 90도 사이에 존재하는 각인 걸 알 수 있고, 여기 그치? 그 다음에 n에다 1을 대입을 하게 되면 파이 라디안 더하기 45도니까 여기서부터 파이 더하기 90도까지니까 여기까지. 그래서 즉 이 범위 안에 드는 동경의 위치가 이 안에 있다라고, 이 안에 있는 걸 알 수 있어. 그 다음에 n에다가 2를 대입을 하게 되면 2파이 더하기 45니까 여기부터 2파이 더하기 90도 여기까지. 즉 여기 동경이 있고 3 대입하면 여기, 4 대입하면 여기, 5 대입하면 여기. 그래서 2분의 세타가 제 몇 사분면의 각이냐면 지금 보고 있듯이 제 1사분면 또는 제 3사분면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2번. 세타의 동경과 6세타의 동경이 일직선이 있고 방향이 반대래. 그럼 이렇게 생겼겠지. 이렇게 생긴 거야. 세타가 여기 있고 6세타가 여기 이렇게 있는 거야. 일직선 위에 있고 방향이 반대일 때 이거의 값을 구해라. 단 세타의 범위는 0과 2분의 파이 사이다. 그럼 세타의 값은 그냥 세타라고 놓고, 6세타의 값은 세타랑 일직선 위에 있는데 방향이 반대라고 하는 건 결국 원점 대칭이란 얘기고, 그럼 6세타의 값은 어떻게 써야 되겠어? 요 각도가 세타니까 요만큼 각도도 세타가 되겠지? 그럼 6세타의 값은 시초선을 출발한 동경이 여기까지 오는 동안 이거를 몇 바퀴 회전하는지 모르고, 그러니까 여기까지 360도 곱하기 n, 여기 2n 파이라 쓸게요. 2n 파이 더하기 파이라고 하면 2n 파이는 여기까지 온 거지. 더하기 파이 하면 여기까지 온 거죠. 그다음 세타만큼 더 가야 6세타가 비로소 나오겠지. 그래서 이제 더하기 세타가 되는 거지. 그래서 6세타는 2n 더하기 1 파이 더하기 세타가 되고, 세타는 그냥 세타니까 위에서 아래식을 빼버리면 5세타는 이게 세타가 사라지면서 2n 플러스 1의 파이가 되는 거 알 수 있고, 따라서 세타는 5분의 2n 더하기 1 파이가 되는 걸 알 수 있다. 이렇게. 근데 세타가 0과 2분의 파이 사이에 있다라고 하니까 여기서 n은 정수인 건데, 그럼 n에다 0을 대입을 해야 여기 이제 요 사이에 있는 값으로 들어오겠지. 그래서 세타가 0, n이 0일 때 세타의 값은 5분의 1파이가 된다. 그래서 세타는 5분의 1파이라는 걸 알 수 있고, 왜냐하면 세타 이 n에다가 1 같은 거 대입하면 5분의 3파이는 요거를 넘어가고 2 대입하면 당연히 넘어가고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이 범위 안에 들어오지 않는단 말이야. 그래서 n이 될 수 있는 건 0밖에 없는 거고 그때 값은 5분의 1파이가 된다는 거지. 그래서 5분의 1파이를 대입을 해보면 결국 저거는 사인 5분의 1파이가 15분의 3이니까 15분의 3에다가 15분의 2 더하면 15분의 5파이, 즉 3분의 1파이가 돼서 이거 사인 60도죠. 사인 60도는 2분의 루트 3인 거 알 수 있지.